된 원인인 것 같아요. 자, 뜨거운 안녕을 부른, 네. 자,
네. 그냥 드리세요. 시간, 시간 없으니까 드리세요.
드, 드리세요. 네.
자, 신촌 엔젤 가요제 인기상.
인기상입니다.
본인의 예명이 김스타랍니다. 네.
<laughs> 아, 재밌어요.
자, <laughs> 네. 기념 촬영은 해야 아무리 바빠도. 자, 그냥 기념 촬영 한 장. 네. 자, 이어서 동, 어, 기념 촬영할 동안에 동상 수상 갑니다. 동상은, 아, 영화 제작.